요한복음에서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면 이 세상은 온통 어둠뿐입니다. 그리고 어둠 속에 나타나신 예수님이야말로 이 어두운 세상을 비추시는 한 줄기 빛이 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서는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구 절과 십 절에서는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세상이 온통 칠흑같이 어두웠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빛을 비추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빛이 비추는 현장 속에서도 저들의 눈이 어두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 이렇게 요한복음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어두운 이유, 그것은 문용호를 멸망의 길로 이끄는 사탄 마귀가 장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둠의 권세가 온통 이 세상을 주관하고 노략질하고 온갖 악한 행위들을 해서 사람들을 고통과 멸망의 길로 이끌어가니 이 세상은 어두울 수밖에 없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 그 어두움이 이 세상을 꽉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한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말씀에는 이 세상을 주관하고 있는 사탄 마귀를 어둠의 세상 주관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어둠의 권세, 이렇게 사탄을 칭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은 사탄 마귀가 지배하는 어두운 권세가 가득한 곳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칠흑같이 어두운 것입니다. 해가 지고 해가 뜨고 뭐 밤이면 어두울 수 있지만 이 대낮에 무엇이 어두울 수 있겠는가? 그러나 어둠의 권세가 역사하는 한 이 세상은 영적으로는 항상 어두울 뿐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 어둠 속에 수많은 죄와 사망의 역사가 계속해서 창세 이래로 일어나고 있고, 이 어둠의 권세에 매여서 죄와 사망에 묶여 이 죄의 길, 멸망의 길로 가는 자들, 이 사탄 마귀의 미혹에 빠져 아담과 하와의 죄악의 길로 끌려가는 인생의 마지막은 결국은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의 최후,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불로써 태워지는 것입니다. 이 세상 만물도 다 태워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대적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위에 서지 못했던 모든 자들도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쏟아질 때에 그분 앞에 심판을 받게 되고 멸망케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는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인생뿐만이 아니라 그들을 어둠 가운데 머물게 했던 사탄 마귀의 세력들도 다 심판받아 멸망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보니까 사탄 마귀 그의 졸개들, 그리고 그의 수하 역할을 했던 적그리스도, 그리고 그를 보좌했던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 그리고 그의 말을 듣고 그의 멸망의 길로 따라갔던 영혼들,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입장에서 보면 육육육의 표를 받은 자들, 예수 그리스도 이 구원의 빛 가운데로 나가지 못하고 그 빛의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둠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어둠의 결과인 이 불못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소망은 한 명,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한 분. 그 빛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만 이 어둠의 세력에 잠식당하지 않고 멸망의 길로 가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어둠의 권세, 이 죄와 사망의 역사를 물리치시고 그 어둠을 단호하게 거부하시고 빛으로서 영혼을 구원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이라 고백합니까? 본문 이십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이 어두운 세상 속에 빛이 되시는 하나님, 나의 인생이 어둠이 있지만 등불과 같이 내게 빛을 비추사 이 어둠 속에 살지 않도록 하시는 하나님, 크게는 영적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작게는 어두움의 환난의 위기의 인생을 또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의 빛이 비추었기 때문에 그가 그 안에서 그 빛 속에서 살아갔음을 알 수 있지요. 어둠의 권세가 사탄 마귀가 사울 왕을 아주 제압하여서 멸망으로 끌고 가고 타락케 하고 저 영원한 불못으로 끌고 가는 것을 다윗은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지요. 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저렇게 될 수밖에 없겠구나. 나도 주님의 은혜와 말씀 속에 머물지 않으면 타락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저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그러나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나서 얼마나 울었습니까? 얼마나 괴로워했습니까? 이 죄와 사망의 권세 어둠에 잠식되어가는 자기를 보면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또 오늘 노래 속에서도 고백하고 있지만 장차 오실 메시아의 날을 도래하는 날을 바라보면서 이 피의 속죄의 은혜를 사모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이 은혜 없이는, 예수님의 구원의 빛 가운데 머물지 않고는 사람들은 일평생 죄와 사망에 매여서 어둠의 권세에 매여 종노릇 하다가 저들이 이끄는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아주 불쌍하고 참 연약한 것이 우리 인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한 번은 유튜브에 한 설교가 떠서 봤더니 한 여성 사역자라는 분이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아주 담대하게 외치는데 지옥에 가서도 나중에 복음을 듣고 회개할 기회가 있을 것이다, 이런 류의 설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만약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예수님 안 믿고 지옥 가도 그 속에서 나중에 복음을 들을 기회가 있고 한 번 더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이것만큼 더 좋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히려 지옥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더 큰 복음일 것입니다. 야, 우리가 한 번은 못 믿었지만 두 번 기회가 있으니 여기서 뜨겁지만 조금만 참아보자. 그 안에 뭔가 소망을 가지고 있겠죠. 이 음부 지옥은 소망이 없는 곳인데 그곳에서 소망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지옥에서도 한 번의 기회가 더 주어진다면 누가복음 십육 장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 속에서 아브라함은 이 부자에게 단도리 할 것입니다. 아, 지금 물 달라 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봐. 한 번 더 기회가 있을 거야. 그때 회개하고 예수님 믿으면 너 그쪽에서 이리로 올 수가 있어. 그렇게 얘기할 것이죠. 그러나 그들의 대화를 보면 그런 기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부자는 나사로를 좀 살려주셔서 내 형제들에게 보내서 저들이 이 구렁텅이로 오지 않게 해달라. 이 음부의 권세, 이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오지 않게 해달라 부탁할 뿐이지 다음 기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를 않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무엇이라 말합니까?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한번 나뉘어지면 오갈 수가 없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말하고 있는 것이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아브라함은 얼마나 큰 존재입니까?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진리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천국과 지옥으로 나뉘어지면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때는 지금이고 오늘입니다. 지금 예수님 믿지 않으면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께서 세상을 멸망시키기 전에 예수님 믿지 않으면 다음 기회는 없습니다. 성경 그래서 지금 회개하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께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의 진노, 지옥 권세, 너희를 멸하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지금 이 복음을 들을 때 회개해야지 나중은 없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세계관입니다. 그러니 자꾸 다른 복음 이야기하면 안 되고 성경 말씀 곡해해서 해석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처럼 되는 것 같지만 결국은 복음의 균형을 다 깨뜨려 버리는 것이고 전도할 이유도 그렇게 없지 않습니까? 우리의 손이 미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복음 전하시면 되지. 근데 성경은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오직 소망을 갖는 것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있는 동안 이 복음을 통해 예수님 믿지 않으면 다음 기회는 없습니다.
그런 우리가 말씀 속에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본다면 우리는 참으로 복받은 사람입니다. 내가 어두운 세상 속에서 죄인으로 태어나서 이대로 살면 지옥에 가는 것이 분명하고 확정되어 있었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빛 안에 머무름으로 사망 권세 그리고 이 죄의 권세에서 우리가 온전히 해방을 받게 되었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고 빛 가운데 거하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네가 나를 구주로 영접하고 믿고 있는 것, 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은 단순한 신앙 고백의 정도가 아니라 너의 영혼의 구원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주고자 한 복을 네가 지금 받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니 너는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뻐해야 할 것이니라. 이 구원받은 기쁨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누차 얘기했습니다. 귀신들이 너에게 굴복하고 항복하는 것, 그것 가지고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저 하나님 나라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기뻐하라. 하나님의 창조 이후에 하나님께서 예정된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 너희가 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된 이 은혜보다 더 큰 것은 없느니라. 이것을 주님께서는 강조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은혜를 받았다고 기뻐하는 순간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의 걸림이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았지만 예수님 믿지 못하는 가족들, 예수님 믿지 못하는 이웃들, 형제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영문도 모른 채 죄악 가운데 살다가 죄악 중에 죽어 저 영원한 지옥으로 떠나갈 것이 분명한 수많은 스치는 인생들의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게 됩니다. 내가 진리를 발견하고 이 진리를 확신하는 순간 나의 세계관이 영적인 세계에서 영원에 이르게 되고, 그러는 순간 이 구원의 은혜 가운데 있지 못하는 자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요 영혼을 향한 긍휼한 마음이라. 초대교회 성도들 그리고 사도들에게는 이 마음이 있었습니다. 한 영혼을 향한 애타는 마음. 이제 곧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웠는데 저들 유대인들, 이방인들 저렇게 복음 듣지 못하고 죄악 중에 살다가 죽으면 저 영원한 불못 심판에 빠질 것인데 어찌 우리가 가만히 있겠는가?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저 영혼들이 다 지옥에 떨어지니 한 영혼이라도 우리가 살려봅시다. 한 영혼이라도 예수님께 인도해서 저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는 구원받았으니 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있으니 저들을 구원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닙니까? 그것이 우리의 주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아니겠습니까? 저 천성 가는 날 우리 인생 얼마 남지 않았으니 이 짧은 기간 우리가 고생스러워도 우리 주님의 뜻 이루면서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합시다.
이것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사명이었고, 그런 마음으로 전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양육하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간 것이죠. 초대교회를 기초로 해서 계속해서 복음이 확장되어져 나갔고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누차 사람들이 그곳에 가면 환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눈물로 가지 말라 가지 말라 해도 그 길로 가는 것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러면서 헤어짐을 갖기 전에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초청해서 그들과 만남을 갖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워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내가 삼 년 동안 전한 말씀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십시오. 예수님을 믿지 못하던 당신들에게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그리고 주님이 이루라고 하신 이 복음의 사명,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할 마땅한 믿음의 도를 꼭 붙들고 내가 그렇게 밤낮으로 외쳤던 이 말씀의 훈계를 기억하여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고 그분의 뜻을 성취하는 인생이 되어달라 요청하고 간구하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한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볼 수 있어요? 이 영혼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지요. 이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고 이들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가기 위해 정말 동분서주했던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이 이 말씀 안에 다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헤어질 때 그들이 얼마나 슬펐는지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 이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된 그 마음, 이 교회 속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고 성취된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영혼을 향한 애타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여 교회를 세우고 그들과 함께 헤어질 때 그들의 영혼을 바라보면서 또 헤어짐을 아쉬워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잘 담겨져 있습니다. 이 어둠의 세상 속에서 빛 가운데 머물러 있는 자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어둠 세상에 복음의 빛을 비춥니다. 그래서 한 영혼이라도 저 영원한 지옥 불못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왜 위례 지역에 자리를 잡고 이 복음의 빛을 비추는가? 지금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멸망으로 향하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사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셨고, 또한 교회를 이루어서 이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사도들과 그의 제자들처럼 하나님의 복음의 빛을 비추어 영혼을 구원하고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들에게 전도하고 양육하여 온전한 믿음의 사람을 세워나가는 일을 우리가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부디 어둠의 세상 속에서 빛을 비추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다른 세상적인 것으로 교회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사람을 살리는 것은 복음이요, 이 어둠 가운데 사람을 자유케 하시고 해방시켜 주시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 없으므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여 수많은 자들이 회개하여 거듭나 영벌이 아닌 영생의 길로 구원의 빛 가운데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그런 교회요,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